1941년 12월 7일 일요일, 항공모함 엔터프라이즈 웨이크섬 기지에 항공기를 배달하고 진주만으로 귀환 중이죠. 어제 귀환했어야 하는데 도중에 태풍을 만나 하루가 늦어졌습니다. 같은 시간 하와이 진주만 미해공 기지, 일본 전투기와 폭격기들 마구마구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른바 진주만 공격 일본 측 작전명 도라 도라 일본은 연합함대의 항공모함 여 6척을 포함 총 31척의 군함을 동원하였고 여기에서 발진된 총 360대의 전투기와 폭격기가 미 해군기지를 공격하는 중이죠 그나마 이륙한 전투기도 때려오던 미니 방법이 없습니다. 일본의 공격 목표는 진주만 기지의 항공모함과 구축함, 잠수함 등 태평양 함대를 싸그리 겨멸시키는 거였죠. 그런데 하늘이 도왔는지 태평양 함대 소속 항공모함인 항모 엑신턴 CV2와 세라토가 CV3는 미 본토에서 정비 중이었고 항모 요코타운 CV5는 대서양에 훈련을 해갔고 항모 엔프라이드 CV6는 다른 섬에 전투기를 배달하러 나간 상황으로 전혀 피해를 입지 않았죠. 하지만 미 해군은 여덟 척의 전함이 완전히 불타 소실되었으며 사망자와 부상자는 3,600명. 엄청난 큰 피해를 입었고, 진주만 공격으로 일본은 태평양의 주도권을 지게 됩니다. The 루즈벨트 미국 대통령은 태평양 함대의 신임 사령관으로 니미츠 제독을 임명하고 보복 공격을 명령했죠. 항공모함 like 엔터프라이즈 출동. 우선 맛보기로 일본 영인 서마실 제독과 길버트 섬을 공습 개시. 제로센 탄약이 바닥난 덕에 미군 죄격기 목숨을 건졌네요 그런데 일본군도 호락호락하지 않죠 즉시 폭격기로 반격 피격되었는데 d 미 카제를 시도하 a n 건 i n 기 o 아, 충돌하면 피해가 큽니다 대단합니다 이런 병사 훈장 줘야죠 i d 급 특진 그러나 이 공습은 보여주기 위한 작전 s 군사적으로는 큰 성과가 없었고 주목할 만한 가치도 없었죠 그러니 여기서 멈출 수 없습니다 이어서 큰거한방더 준비하는 미군 항모에 육군 항공기 폭격기를 왕창 싣고 가서 일본 본토를 폭격하기 일본 본토 가까이 항공모함을 접근시켜 폭격기를 발진시키고 지휘관은 분리틀 중용 16개의 폭격기들이 항공모함에서 이어, 1번 텐노는 미리 대피를 하고, 도쿄 폭격 시작. 대낮에 이루어진 폭격. 일본 국민들은 처음 받아본 본토 폭격의 깜놀 합니다. 도쿄, 나고야, 고베, 오사카 등. 일본 각지를 B25가 폭격. 일본인 360여 명과 건물 350여 동이 파괴되었죠. 폭격 임무가 완료되고 귀환해야 하지만. 항공모함은 일본군의 반격을 피해 이미 진주만으로 돌아간 상태라 항목 귀환은 불가. <목소리> 북격기는 최대한 멀리 도망쳐 비행기를 버리고 탈출하여 귀환해야 했는데 일부는 소련 땅, 일부는 중국 땅에 불신착하죠. 이 작전에는 미군 80명이 참가했으며 일부은 일본이 점령 중이었던 중국땅에 도착했지만 아이인 아군 격이었던 중국인들의 oh, 도움을 받는다 oh. 69명이 생존 귀환에 성공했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8명이 일본군이 포로가 되었는데, 일본군은 포로들에게 가혹한 신문과 고문을 가했으며, 전범 재판을 열어 고문과 학대 끝에 3명은 전쟁 포로로 미인정, 처형하였고, 5명은 포로 수용소에 감금했습니다이 과정을 담은 영화, 퍼플 하트가 1944년 공개되었죠. 다시 영화로 돌아옵니다. 일본군 수뇌부는 크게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주만 폭격으로 미군의 발을 묶고 태평양 반쪽을 집어삼키고 인도양으로 달려가고 있었는데 본토가 폭격을 당해 덴노까지 위험하게 된 것이죠. 후에 항공모함에 육상 폭격기를 실어 일본 본토를 폭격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언제든지 본토가 폭격을 받을 수 있다는 공포가 생겼고 이를 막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짜는데. Left coral sea is just a warm-up he thinks that the japanese are playing what's the target we don't know yet i haven't figured it out their intelligence guys think you're wrong about this they ordered me to keep enterprise down there incoming aircraft 미국은 이러한 일본의 경세를 눈치채지만 절마절마했죠 일본군 함대의 규모는 메인 항공모함 4척을 포함 8척의 항공모함, 전함 11척, 수명함 21척, 부족함 65척, 기타 잠수함 등 거의 200척에 가까운 대함대였죠. しようとしていますここで来るつもりだったんでしょうかそんな度胸はない<お>第二次攻撃をかける必要がある敵の戦んかん見えます偵察機からの報告です新たな脅威を叩き潰す敵に隙を与えることになりますが戦闘機はいるだろう 이에 반해 미국은 미드웨이의 항공모함 3척, 순양함 1세척 잠수함 19척이 투입되었습니다. 그냥 전력으로만 보면 도저히 상대가 안 되는 게임이었죠. 그런데 드넓은 바다에서 적 함대를 찾아내기란 바다에서 모래알 찾기만큼 어려운 일이었는데... 운 좋게도 바닷속을 경계 중이던 미국 잠수함 노틸러스 호적 함대를 발견했고 There she is. make t r s one and two ready e s one and two ready 모시겠습니다. 선봉인어 공격 개시. 하지만 적 함선 격침 실패. 그럼에도 영화에서 굳이 이 장면을 보여주는 이유가 있죠. 노틸러스는 구축함 아라시에게 위치가 발각당하고 나 살려라 간신히 도망을 치는데 성공하지만 아라시는 노틸러스를 추격하다가 본함대에 뒤처지게 되면서 잠수함 추적 포기한 후 속력을 올려 본함대를 따라잡다가 항공모함 엔터프라이즈 소속의 폭격기 편대에게 발견되죠 폭격기들은 구축함을 추적했고 결국 이동하는 연합 함대를 발견하기 때문이죠. 폭격기, 내격기, 전투기를 왕창 동원. 미국 항공모함 찾으러 나간 사이, 방어가 허술해진 일본 항공모함 빈집 터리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미국식의 비행기가 넷밖에 사위였다. ケジョンタンオープン間ネ。Yeah, 일반의 주력 항공모함 리 적중, 대척이 격침당합니다. 남은 우리와 아가기뿐 그들이 공격은 일본 패전의 시작이며 망조의 전조 가된 순간이었죠. 일부 이륙에 성공한 일본 전투기 들이 뇌격기를 공격해보지만 사실 이때까지 일본 전투기 패럿 들의 조종수는 미 해군 전투기 들보다 뛰어났다고 하는데요. 이기든 지든 간에 되돌아갈 모함이 없다는 것, 기름도 떨어지고, 일본이 자랑하던 연합 함대. 이런 결과가 나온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다음과 같은 이유도 있다고 하네요. 함대의 배치입니다. 일본은 함대를 너무 넓은 간격으로 배치해 함대 간 거리가 5시간 이상으로 벌어져 있었고 이로 인해 전투에서 어느 한쪽이 공격받고 있어도 나머지 전력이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 발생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 사령관은 그냥 돌아갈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판더 떠야 합니다. 패배한 채로 돌아가기가 너무 창피한 것이었을까요? 메모가 다시의 조관관 대포입니다. 야마모토 총관 요리 출격 세우도 명령. 대서이도소. 일본국의 명운은 이번 엔 대놓고, 미 국과 일본 은 맞짱 을떠 봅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이미 일본이 미드웨이를 공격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래의 공격은 적의 罠니 리미체에게는 아주 유능한 보안 장교가 있었고, 보안 장교에게는 아주 탁월한 암호 해독 전문가인 you, 일본군의 모든 통신 내용은 일본 군의 다음 공격 목표는 그런데 문제는 이 AF가 어디냐는 것입니다. 하지만 리 미츠는 그래서 로시로프 중령은 아이디어를 내죠. 무선통신을 이용하여 미드웨이 섬의 급수시설인 담수화장지가 고장나서 식수가 부족하다라는 내용의 거짓무전을 본국에 날리죠. 그러자 일본군은 이틀 뒤 확신한 근거입니다. 미군은 일본 함대가 접근할 때미 함대를 살짝 보여줘 위치를 노출시켜주고 그들의 작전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혼선을 유발했죠. 무츠는 이 영화를 보면서 침략자 일본군의 패전이 통쾌했지만 한편으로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일본의 군사력이 대단했구나 하는 것입니다. 무비 추천 무츠였습니다.